안녕하세요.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오늘은 6월 5일인데요. 날이 아침부터 엄청 덥습니다. 완연한 여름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정말 특이한 케이스인데요. 과연 여왕벌이 교미 비행을 나가지 않고 산란을 할 수가 있을까요? 교미 후 산란을 할 수가 있을까요? 무슨 말이냐고요? <laughs> 자체 교미 정말 가능한 걸까요? 그 영상을 보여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또 회원 가입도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꿀이 얼마나 들어왔나 1층, 2층 내검을 하는 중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난 4월 20일 날 내검하면서 여왕을 흰색 왕을 칠해놓고 8매로 게상을 올렸거든요. 그리고 꿀장이 조금 많아서 꿀장도 좀 뺐었고요. 그리고 4월 26일 날 1층에는 흰 왕으로 7매, 2층에도 또 공소비로 7매 이렇게 이제 그 게상을 올렸고요. 5월 16일 날 약 한 3주 정도 있다가 확인했더니 여왕벌이 1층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왕대를 좀 많이 달아서 왕대를 또 분봉을 시켜 놨었거든요. 그랬는데 그리고 2층에는 꿀이 조금씩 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벌도 여왕이 없어졌다 보니까 굉장히 약군이었거든요. 그리고 한 보름 있다가 한 2주 좀 넘었죠. 상태를 살펴봤더니 요게 2층입니다. 2층에 꿀이 제법 차 있는 거예요. 네, 꿀이. 그래서 보여드리면 많지는 않지만 꿀이 조금씩 이제 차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꿀이, 오, 묵직하죠? 네, 꿀이 제법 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검을 하다 보니까 2층에 이렇게 봉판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산란도 있고요. 오, 이상하다. 여왕벌이 혹시 밑에서 올라왔을까? 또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장도 봤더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산란이 이렇게 가져 있습니다. 여왕벌은 확인은 못했고요. 격왕판이 나무 격왕판이라서 조금 구멍이 뚫려서 간혹 가다가 여왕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1층을 내검을 하면서 봤더니 1층에는 완전히 꿀 범벅입니다. 꿀 범벅. 꿀을 가득 채웠어요. 여왕이 없다 보니까 꿀을 가득 채웠겠죠. 한 4개, 5개 정도 꿀을 채웠거든요. 그러던 중에 제가 1층에서 여왕을 발견한 겁니다.
1층에서 여왕벌을 발견했는데 아무런 색깔이 표시가 되어 있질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색깔 표시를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하얀색 표시된 여왕벌 보이시죠? 제가 여왕벌 표시를 해놓고 1층에 꿀이 많기 때문에 이 꿀을 또 2층, 3층을 편성해서 올리려고 공소비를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공소비를 이렇게 3개 정도 넣어놓고, 그 다음에 먹이장 있던 거 조금 넣어놓고, 그 다음에 2층에 있던 산란하던 거 있죠? 네, 여기 충판이랑 봉판을 1층으로 내려 놓으려고 했는데 여기에서 또 여왕벌을 발견한 겁니다. <laughs> 여기에서 분명히 여기는 격왕판으로 쳐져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산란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서는 여왕벌을 못 발견했거든요. 처음에는 1층에 여왕벌을 발견했기 때문에 아, 여왕벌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산란을 하는가 보다, 격왕판을 새로 바꿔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에 또 여왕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부랴부랴 카메라를 들고 왔습니다. 여왕벌을 찾아봐 보겠습니다. 지금 한 손으로 카메라 들고 있기 때문에 잠시만요. 와우, 한참을 찾았는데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제가 흰색을 표시를 했는데요. 오, 또 뒤로 넘어갔는데요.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금방 발견했는데 또 사라졌네요. 여왕벌이 계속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어디로 갔지? 이러다가 여왕벌 놓치겠는데요. 잠시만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있군요. 여기 보이시나요? 또 여기 아래쪽에 하얀색 표시해 놓은 여왕벌 있죠? 네, 이 여왕벌입니다. 오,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이 녀석을 분봉을 시켜 보겠습니다. 왜냐면 2층에서 그대로 키워도 되기는 하는데, 그러다 보면은 꿀장에 꿀 가득 채운 곳에 또 산란을 하겠죠? 그래서 분봉을 시켜 보겠습니다. 이게 원래 2층에 있던 꿀장이에요. 네. 꿀이 제법 묵직하게 찼고요. 제법 많지는 않지만 벌량이 원래 작아서 제법 묵직하게 이제 좀 찼고요. 그리고 오히려 1층에 꿀을 더 많이 채웠습니다. 1층에 보시면은 요거는 맨 바깥쪽 8번째 그 공수업이었은 소초광이었었는데요. 꿀을 엄청 많이 채웠죠. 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와우, 완전히 꿀 가득 무겁게 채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왕벌이 없는 상태가 꿀을 모으는 데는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위에 6개였었는데 꿀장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5개에다가 6, 7, 8, 저쪽에 또 하나 뺀 것까지 9개가 됐습니다. 엄청나게 꿀을 많이 저장했죠. 여러분들 정말 믿기지 않죠? 어떻게 꿀벌이, 여왕벌이 밖에 나가지도 않고 자체 교미를 할 수가 있을까요? 제가 일반적으로는 1층에 여왕벌 키우고 2층에 꿀 채우고 3층에는 별도로 격왕판 치고 구멍을 내서 여왕벌을 한 벌통에서 2개까지는 키워봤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개상에 그냥 꿀 받으려고 놓은 거지 여왕벌을 키우려고 놓은 게 아니고요. 또 여왕벌이 망실이 되면서 1층에 왕대가 있었었는데 어떻게 그 처음 태어난 처녀왕이 2층으로 올라와서 거기에서 또 산란이 가고 교미가 된 것 같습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니면은 1층에서 설마 <laughs> 두 마리가 다 교미하고 거기서 한 마리가 올라오고 그러진 않았겠죠. 그래서 2층에서 자체 교미를 하고 숫벌들하고 그리고 산란이 간 이런 장면 너무 신기합니다. 그런데 또 하나 궁금한 거는 2층에는 이미 봉판이 형성이 돼 있고 그리고 또 봉충판도 있어서 두 매잖아요. 근데 1층에는 산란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왕벌, 교미한 여왕벌이 있는데, 그래서 그것도 조금 좀 의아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실험하는 것 중에 여왕벌이 날개가 불구가 된 여왕벌이 있거든요. 그래서 도태시키려고 하다가 혹시나 해서 키워봤는데 날개가 불구가 됐기 때문에 교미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신기하게도 1층에서 또 산란을 시작을 했더라고요. 근데 그것이 동봉 산란인지 아니면 실제로 여왕벌이 산란한 건지는 또 구별이 안 가서 조금 더 지켜보고 있는데, 머지않아 한 일주일 정도 후에 그 모습도 보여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고 하게 되면 여왕벌이 교미 비행을 나가서 교미를 하고 또 산란을 할 수도 있지만 교미 비행 없이도 자체적으로도 또 산란이 가능한 그런 부분들을 또 발견할 수가 있는 건데요. 과연 정말 혼동되는 꿀벌의 세계, 신기한 꿀벌의 세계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의견들 많이 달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야생화꿀도 많이 따세요. 저는 벚꽃꿀, 아카시꿀, 야생화꿀 계속 숙성시키다 보니까 아직 올해 꿀은 벚꽃꿀 몇 분 찾으시는 분한테만 따드리고 하나 둘 이제 안 땄습니다. 계속 3층, 4층, 5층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안승재 숙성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고맙습니다.